여러분, 혹시 이런 뉴스 보셨나요? 2026년부터 생계급여가 오르고 주거급여도 오르고 기준도 완화된다는 소식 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제 주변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산이 늘었다는데 왜 나는 더 힘들지? 오늘 100세 비밀에서는 숫자 뒤에 숨은 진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12월 3일 국회에서 내년도 보건복지부 예산이 확정됐습니다. 언론에서는 정부안보다 줄었다고 난리였지만 정작 중요한 건 따로 있었습니다. 수급자에게 직접 가는 돈은 단 1원도 줄지 않았다는 겁니다. 기초연금, 아동보육비, 장애활동지원비 모두 원안대로 유지됐습니다. 특히 기초생활보장 예산은 10%나 증가했습니다. 왜 이렇게 늘었을까요? 급여 금액 자체가 오른 것도 있지만 기준 중위소득이 올라서 수급 문턱이 낮아지고 새로 수급자가 될 분들이 약 4만 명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실제로 얼마나 오르는지 볼까요? 생계급여부터 말씀드리면 1인 가구는 최대 82만 원, 2인 가구는 134만 원, 3인 가구는 171만 원, 4인 가구는 207만 원을 받게 됩니다. 올해보다 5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 오른 겁니다. 주거급여는 지역별로 차이가 있지만 대략 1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인상됩니다. 월세가 올라가는 속도를 따라가진 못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숨통이 트이는 금액입니다. 교육급여는 초등학생 약 50만 원, 중학생 70만 원, 고등학생 86만 원으로 책값과 입학금, 수업료 전액을 지원합니다. 여기서 청년 수급자분들이 주목해야 할 변화가 있습니다. 근로소득 공제 범위가 확 넓어졌거든요. 올해까지는 29세 이하만 혜택을 받았는데 2026년부터는 34세까지로 확대됩니다. 더 중요한 건 공제액이 40만 원에서 60만 원으로 올랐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34세 청년이 아르바이트로 100만 원을 벌었다면 60만 원을 먼저 제외하고 남은 40만 원의 30%만 소득으로 인정합니다. 그러면 실제로는 12만 원만 소득으로 잡히는 거죠. 일을 해도 수급 자격을 유지하기가 훨씬 쉬워진 겁니다. 이건 청년들에게 정말 큰 변화입니다. 자동차 기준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동안 차 때문에 수급을 못 받으신 분들 정말 많으셨잖아요. 2026년부터는 차량 가액이 500만 원 미만이면 인정됩니다.
배기량 1700cc 이하, 10년 이상 차량이라는 조건은 여전하지만 가격 기준이 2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올라간 건 엄청난 변화입니다. 게다가 다자녀 기준도 완화돼서 자녀가 2명만 있어도 자동차 기준이 더 넓어집니다. 기존에는 3명 이상이어야 했거든요. 이 변화로 차를 가진 가구도 수급 신청이 훨씬 쉬워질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좋은 소식 같은데 왜 우리는 여전히 힘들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물가가 훨씬 더 빠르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식비는 최근 5년 동안 약 40% 올랐습니다. 외식비는 거의 매달 오르고 월세는 지역에 따라 이제 70만 원 시대입니다. 전기요금, 가스비, 수도세도 계속 오릅니다. 기준 중위소득은 6% 올랐지만 물가 상승 속도를 따라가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급여가 올랐는데도 체감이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더 힘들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에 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사실 과거 정부는 2026년까지 생계급여를 중위소득 35%까지 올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2030년으로 미뤄졌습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소득 하위 1분위의 근로소득이 오히려 줄었습니다. 근로자 10명 중 1명은 빈곤층이고 상위 20% 소득은 하위 20%의 5배입니다. 자산 격차는 무려 45배이고 상위 10%가 전체 자산의 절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극화가 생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2026년에 바뀌는 제도를 정확히 알고 신청할 건 꼭 신청하셔야 합니다. 청년 근로소득 공제 확대, 자동차 기준 완화, 이런 변화들로 새롭게 수급 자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주민센터에 가서 꼭 상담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예산이 늘었다는 뉴스에 속지 말고 실제로 우리 삶이 나아지는지 계속 확인하고 요구해야 합니다. 보건복지부 예산이 10% 늘었고 급여도 오르고 기준도 완화되는 건 분명 좋은 변화입니다. 하지만 체감 가능한 현실적 지원 없이는 취약계층의 삶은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정치권이 이번 조사 결과를 그냥 통계로 넘기지 않고 가장 어려운 분들의 삶을 지켜낼 실질적인 대책을 내놓기를 바랍니다. 2026년 여러분의 삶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기를 바라며 100세 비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